당신의 생명선은 어디에 해당하나요? 생명선으로 알아보는 당신의 에너지. 안녕하십니까? 금손티비입니다. 손금에서 왼손은 선천적인 운을 나타내고 오른손은 노력에 의해 얻어지는 후천적인 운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성인이라면 남자, 여자 모두 오른손을 봅니다. 왼손의 타고난 운과 오른손의 후천적 운을 비교해서 스스로를 종합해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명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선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손금의 삼 대 선 중 하나입니다. 생명선의 길고 짧음, 진하기의 정도, 굵고 가늠의 정도에 따라 수명 및 건강과 체력 상태, 질병 시기 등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선입니다. 먼저 생명선으로 당신의 에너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손가락을 따라 기준선을 정해줍니다. 생명선의 굴곡이 커서 이 기준선을 넘어선 경우와 기준선에 맞닿은 경우, 기준선보다 안쪽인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명선이 기준선을 넘은 경우입니다. 생명선의 굴곡이 커서 기준선을 넘은 분들은 대단한 생명력의 소유자로 지칠 줄 모르는 체력과 사회적으로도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는 타입입니다. 변강쇠나 옥녀가 부럽지 않은 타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명선이 기준선에 맞닿아 있는 경우입니다. 생명선의 굴곡이 기준선에 맞닿아 있는 분들은 일이나 취미, 생명력에도 균형 감각이 뛰어난 타입으로 가장 이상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선이 기준선 안쪽에 있는 경우입니다. 생명선의 굴곡이 기준선 안쪽에 있는 분들은 생명력이 약하고 체력도 약한 타입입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꾸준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이것을 보충해 나가면 됩니다. 다음으로 생명선으로 질병 및 사고에 대한 저항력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굵고 진한 생명선은 생명력이 넘치고 질병 및 사고에 대한 저항력이 좋습니다. 이런 생명선을 가진 분들은 감기에 걸려도 금방 낫습니다. 그에 반해 가늘고 연한 생명선은 질병 및 사고에 대한 저항력이 낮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명선이 흐트러지거나 사슬 모양이라면 체력이 바닥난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런 생명선을 가진 분들은 아파서 결석 및 결근을 자주 하며 코피도 자주 흘리고 병원을 자주 다니는 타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명선을 가지고 있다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쁜 생명선을 가졌더라도 손이 단단하고 건강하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워나가면 생명선도 변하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손금 영상은 생명선에 나타나는 위기 신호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상 금손티비였습니다.